안녕하세요. 향원이네다육입니다. 오늘은 요 아이 벤바디스 교배종인데요. 요것도 벤바디스 교배라 벤바디스처럼 엄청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 지난번에 요 하나를 요 홍조분에다가 요렇게 심어 놨어요. <laughs> 근데 수형이 영 별로예요. 그래서 요 아이를 합쳐서 여기다가 한 6개, 요렇게 지금 5개 있잖아요. 그 6개를 요 홍조분 요 사각, 사각, 직사각 여기다가 심으면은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요거 이렇게 못나 심어놨는데 마음에 안 들면은 꼭 뽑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심을 때 딱 마음에 들게 심어야 되는데 화분이 없어서 여기다가 심었더니 영 신경에 거슬려서 다시 심어볼까 싶어요. 일단은 요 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수형이 생긴 게 이렇게 생겼고, 얘는 떨어져서 떨어진 거 이렇게 뿌리 내렸길래 여기다가 꼽아 놨었거든요. 이렇게 벌써 뿌리가 나 있어요. 그러면은 얘를 잘 뽑아서, 아이고 키가 조금 큼직해요. 이거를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심어주면은 얘가 여기 큰 애가 옆으로 가 있어요. 가운데 딱 와 있으면은 딱 이쁘잖아요. 근데 이렇게 옆으로 가 있어서 일단은 <laughs> 요거를 요 심었던 화분에 자고 떨어지면 안 되니까는 올려놓고요. 올려놓고 키가 좀 어쨌든 저거 다 심어서 자리를 좀 만들어야 돼요. 어저께 요거는 세수만 시켰어요. 세수만 시켜놔서 여기 밑에는 흙이 말라 있고 요 위에만 젖어 있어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아주 그냥 신났어요. 그동안에는 자리가 없어요 해가지고 <laughs> 이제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씩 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씩 심어 놓으면은 영 성에 안 차요. 성에 안 차서 저희 이게 수형도 예쁘지도 않고 좀 왕창 심어놔야 예쁜데 이제 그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왔다리 갔다리 쳐다보면서 계속 신경 쓰여요. 근데 요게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판매하고 남아 있으면은 아 그래 그러면은 니네들 한 군데 싹 모여서 <laughs> 그냥 사이좋게 살자 <laughs> 이러고 싹 다 뽑아요. 그래서 분갈이 해놓은 애들이 많기는 많아요. 제가 하도 뽑아, 이 풀분에 있는 게 진짜 보기가 흉해요. 근데다가 보기도 흉한데다가 요런 애들을 그냥 이걸 이대로 내버려 둬서 이게 여름에 장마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토 100%에 있는 애들은 망가지는 확률이 80%가 넘어요. 그래서 풀분에 이렇게 있는 애들 제가 <laughs> 되도록이면은 풀분에다가 안 놔두고 그냥 정리를 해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예뻐지기만 하는데 이렇게 풀분에다가 놔두면은 망가지기도 좋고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 하잖아요. 시집을 못 가면은. 그러면은 아, 좀 아이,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 놓을까 요런 생각이 자주 자주 드는데 그래도 진짜 요즘은 많이 참아요. 또 나중에 언니들이 와가지고 아, 이쁜 거는 사장님이 다 심어놓고 이래요. 근데 풀분에 있으면은 안 나가서 제가 심어놓거든요. 풀분에 있으면 안 나가서 심어놓는데 언니들은 심어놔서 예뻐진 건데 또 심어놓으면은 또 얘네들이 풀분에 있을 때는 엄청 못나 보이잖아요. 근데 화분에다가 턱하니 올려놓으면은 얘들이 또 인물이 달라져요. 인물이 달라지니까 <laughs> 예쁜 거는 다 심어놨어요. <laughs> 또 이래요. 근데 못나서 시집 못 가서 심어놓은 거예요. <laughs> 참 설명하는 것도 힘들어요. 맨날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해야 되니까 설명하는 거 힘들어가지고 그냥 에이 맞아요. 예쁜 거 심어놨어요. 요즘은 또 이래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서 아니 못나서 심어놓은 거예요. 또 했다가 또 하루에 막 몇 명씩 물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맞아요. 예쁜 것만 골라서 심었어요 해요. 이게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하다 보면은 피곤해지거든요. <laughs> 변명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보는 대로 믿게끔 그냥 내버려 둬요. 그러면은 예쁜 애가 요 바깥쪽으로 오고, 얘는 좀 키가 옆으로 좀 커요. 키가 옆으로 크니까는 어쨌든 저 못난 얼굴은 뒤로 보내주고요. 얘도 푹 펴져서 못났어요. 못났는데 일단은 저기다가 하나 가득 심어 놓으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예쁘게 얘는 진짜 물이 들어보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벤바 교배 정도로 벤바들이 원래 벤바가 물이 잘 안 들잖아요. 물 드는데 한 3년은 걸리는 것 같던데, 얘도 벤바디스 교배종이니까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얼굴은 진짜 동글동글해서 예뻐요. 근데 시집을 못 갔어요. 그래서 시집을 못 가면은 이거를 제가 판매 영상을 찍잖아요. 그러면은 판매 영상을 찍어도 뭐 한 30%? 물건이 한 30% 나가요. 근데 분갈이 영상을 찍잖아요. 그러면 이 속에 있는 이 뿌리까지 다 보여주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없어서 못 판다고 보시면은 되는 거고, 또 이렇게 큼직하게 <laughs> 큼직하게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 또 이거를 또 엄청 찾아요. 근데 조그맣게 하나 심잖아요. 그러면은 영상을 안 봐요. <laughs> 그래서 하기 싫어가지고 쬐끄맣게 심어 놓으면은 안 시집을 못 가요. 큼직하게 심어 놓으면은 또 없어서 못 팔아요. 아이고 이래저래 힘들어요. 그래서 시집을 못 가요. 아, 그래 너는 시집 가지 말고 나랑 살자 그러고 이런 애들 싹 심어버려요. 그러면은 심어버리면은 이제 시집 안 가고 저랑 천년만년 같이 사는 거예요. 어디 보자. 너도 이건 니도 못 나갔고, 일단 여기다가 한 개, 두 개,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만 딱 맞겠죠. 그러면은 일단은 싹 다 뽑아요. 싹 다 뽑아서 싹 다 뽑은 다음에 누가 더 이쁜지, 이쁜 애기들, 이쁜 애기들 이렇게. 얘네는 자구도, 벤바디스는 자구도 엄청 잘 만들고, 얘네도 교배종이잖아요. 교배종이니까 이렇게 자구 엄청 만드는 것 같아요. 엄청 만드는 것 같은데, 아이, 못난이들은 좀 떼어서, 이거 다 어차피 흙 속으로 묻어야 되니까 이물값을 못해요. 이물값을 못하는 애들은 다 떼어버리고, 그래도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나와서 요 자가도 깜찍하잖아요. 요런 애들은 또 살려줘요. <laughs> 뭐 이쁜 애들은 살려주고 못난 자구는 싹 다 뜯어버려요. 어디 잘 뜯어서, 와 진짜 큼직하게 심으니까 딱 심은 것 같은 <laughs> 기분도 들고 <laughs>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딱 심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근데 하나 하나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군생들은 바란스 완전히 요 동그라미 수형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진짜 동그래서 예쁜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으니까 요거 하나 심으면은 수형 잡기도 힘들고, 근데 또 이렇게 많이 모아 놓잖아요. 못난 애들도 많이 모아 놓으면은 예쁘니까 그냥 이렇게 싹 다 모아서 이제 날씨가 다음 주부터, 이번 주부터 날씨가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막 또 밖에다 내놓으면은 또 휑해지거든요. 휑해지니까 <laughs> 또 이렇게 아침부터 아주 그냥 또 미어 터지게 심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미어 터지게 심어놔야 왠지 뿌듯하고 보기만 해도 요 행복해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나 이렇게 한 몸씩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 양 애들이 그래요. 그래서 여기 심어놨던 애를 불쌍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다시 그래도 이렇게 못난 수형으로 있는 것보다는 여럿이 모여가지고 뭉쳐있는 게 훨씬 예쁘니까 이렇게 심어서 예쁘게 살으라고 할게요. 어디 보자. 이렇게 아이고 좀 못나기는 했는데 그래도 깜찍해요. 못나기는 했는데 아니 얘가 얼굴이 어디 보자. 예쁜 애기들부터 이 앞쪽에 앞으로 예쁜 애들이 와야 예쁘잖아요. 이렇게 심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높은 쪽, 여기 앞쪽이 낮고 요 뒤쪽이 높잖아요. 그러면은 높은 쪽이 가운데로 와야 돼요. 높은 쪽이 이렇게 가운데로 오잖아요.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높은 쪽이 이거 그새 여기 사이에 들어가서 높은 쪽을 이렇게 가운데다가 올려주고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랑 높이가 딱 맞아져. 이렇게 높은 쪽을 위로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얼굴이 큼직하니까 너는 앞쪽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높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높은 쪽을 이렇게 돌려서 요거를 요 가운데로 넣어 줄 거예요. 여기다가 가운데로 넣어서 이렇게 모여 있어요. 예뻐요. 모여 있으면은 예쁘니까 이렇게 자꾸 큼직하게 심게 돼요. 여기 얘를 키가 큰 애를, 얘가 여기 딱 여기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여기 정리 좀 할게요. 이렇게 싹 정리를 하고 왔는데요. 얘가 여기에 들어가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그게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얘네 둘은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딱 어울리기는 해요. 딱 어울리는데 일단 저쪽에 이쪽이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은 얘들을 살짝 이렇게 해서 흙을 먼저 채워줄게요. 그래서 고정이 돼 있어야 그 다음에 요건 넣는 애들이 움직이지 않고, 나중에 한 번에 흙을 넣어 버리려고 하면은 요런 애들은 지금 얼굴이 많아서 흙 넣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 일단 끄트머리 이쪽에다가 흙을 요 정도 꼼꼼하게 저 뒤에까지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얼굴이 이쁘니까 앞으로 <laughs> 이렇게 <laughs> 넣어줬잖아요. 그리고 또 요거는 얼굴이 여기 가운데에 있었으면 좋겠다, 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얼굴을 싹 모아서 요 가운데에 쏙 들어갔으면 좋겠지만은 쏙 들어가지지가 않으니까 요 정도? 요 정도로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하나 얼굴이 밑으로 처지네요. 요 정도로 해주면은 앞에서 보면은, 요 옆에서 보면은 예쁘죠. 옆에서 보면은 예쁜데 앞에서 보면은 어디 보자. 앞에서 봐도 괜찮은데 얘가 얼굴을 이쪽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또 여기다가 흙을 밑에다가 이렇게 공간이 있을 때 흙을 좀 어느 정도 대충 넣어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마무리를 할 때 좀 적당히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흙을 반듯하게 넣어줬잖아요. 어디 밑에서 한번 볼게요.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은 흙이 지금 이렇게 꼼꼼하게 잘 넣어줬어요. 그래서 앞에서 보잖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잠깐만요. 여기 얼굴이 하나 넘어졌어요. 작은 애가 넘어졌으니까 여기다가 잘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얘가 여기 가운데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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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닥모닥 모닥모닥 잘 됐어요. 그러면은 얘가 낮잖아요. 그러면은 낮은 애가 앞으로 와야 되는데 낮은 애가 얼굴이 못 났어요. 그러면은 아이고 얘도 못 났네. <laughs> 얘도 이쪽이 낮고 이쪽이 높잖아요. 그럼 이게 낮은 애가 저 뒤쪽으로 가고 이렇게 뒤쪽으로 보냈어요. 잠깐만요. 그러면 얘도 못 났고 쟤도 못 났고 못 난 거 두 개 남아가지고 <laughs> 이거 좀 심란해요. <laughs> 그래도 낮은 게 앞쪽으로 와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떻게 여기 조금 깊이 넣어서 낮은 애들이 못 나갔고 여기 사이에 또 얼굴이 쏙 들어가 버렸어요. 이 얼굴들이 여기가 좀 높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요거를 방법이 요렇게 요렇게 안 예쁘네. 그러면은 니들을 조금 더 높게 해서 얘 옆에 있는 애들이 살짝 더 높아야 돼요. 그럼 요 옆에가 좀 낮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옆에 있는 얼굴들 밑으로 이렇게 얼굴을 넣어줘서 요 가운데는 얘가 딱 가운데가 안 돼가지고 지금 어쨌든 이렇게 해줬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에 얼굴이 크고 이쪽이 낮잖아요. 그러면은 낮은 쪽을 뒤로 보내고 높은 쪽을 가운데로 보내야 돼요. 그래야지 가운데가 볼륨이 생겨서 예뻐요. 얘를 너무 높게 했나 봐요. 이 정도?
너도? 얘도 지금 쏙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세워서, 아이고, 하도 <laughs> 주물러서 <laughs> 하도 주물러가지고 이렇게. 요 공간이 또 비니까 조금 그런데 얘가 가운데로 오기는 해야 되겠고, 요 공간이 좀 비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요렇게 요쪽을 봐야 되는데 요쪽을 요렇게 봐야 되잖아요. 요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로 이렇게 싹 몰아줘요. 여기가 너무 쑥 들어가네. 여기가 높아서 그러면은 조금 납작하게 여기 안에 원뿌리 있잖아요. 이 원뿌리를 살짝 밑으로 당겨 줄게요. 이렇게. 이거 비어도 어쩔 수 없어요. 높이가 맞아야 예쁘니까. 요 정도 여기가 들어가, 요 양쪽에 들어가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기는 한데, 여기가 살짝만 올라왔으면은 엄청 예쁠 것 같은데, 살짝만 올라오면은 얘보다 얼굴이 높아야 되거든요. 됐어요. 더 이상 예쁘게 해줄 수가 없어요. 요 정도로 끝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또 하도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진짜 주물러 터쳐요. <laughs> 그러면은 또 자구 다 떨어졌다고 또 징징징징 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됐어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으니까 여기만 이제 흙을 넣어주면 되는데, 아이고, 꽉 차갖고 흙 넣기가 조금 난감하기는 해요. 꽉 차 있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이쪽에다가는 흙을 미리 넣어줘서 그나마 다행인데, 여기 살짝 들고, 아이고, 여기에 자구가 이 속에 있어요. 자구가 잘 꺼내서, 아이고, 해를 봐야지. 안 그러면 못 놔줄 건데, 해를 못 보면은 이 사이에다가 흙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흙을 넣어주면은 요 자구들이 지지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몰아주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요쪽에 자구가 낮았어요. 근데 이 속이 이거 자구를 들고서 싹 떼버릴까? <laughs> 싹 떼버릴까 싶기도 해요. 이렇게 됐잖아요. 지금 이쪽 애들이 좀 키가 작아서 됐어요. 이렇게 대충 흙을 넣어 놓고, 그래야지 고정이 되잖아요. 대충 흙을 넣어 놔야지. 여기가 뭐 작은 거는 좀 어쩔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 흙을 좀 넣어주고요. 이 뒤쪽에도 여기도 조금 세워서 이 뒤쪽에서 흙을 넣어주잖아요. 그러면은 뿌리가 이 안쪽으로 몰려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또 누워서 자라게 되니까 여기에 뿌리가 잘 서 있나를 먼저 봐야 돼요. 똑바로 서서 세워서 키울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옆으로 누워 있어도 상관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대충 심어도 되는데, 저는 똑바로 위로 자라게 심을 거거든, 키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또 흙이 비어요. 그러면은 여기 비어 있는 데다가 이렇게 흙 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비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코 미어 터지네. <laughs> 미어 터져요. 와, 진짜 얘네들 얼마나 예뻐질지. 벤바 교배종이니까는 또, 이게 생기는 거예요. 궁금증이 생겨요. 얘네들이 어떻게 자랄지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심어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풀분에 있으면은, 아예 이렇게 모아놓으면은 얼굴이 이렇게 예쁜데 풀분에 있으면은 또 아예 못 나갔고. 됐어요. 이쪽이 뒤쪽인데 지금 흙이 골고루 잘 들어갔나? 골고루 잘 들어갔나 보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도 흙이 잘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 들쳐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너는 키가 작아가지고 밑으로 쏙 들어갔어요. 어디 보자. 여기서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좀 어디 잘 들어갔나요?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가 조금 비었어요. 흙이. 여기 좀 비었으니까 여기도 흙을 꼼꼼하게 이렇게 채워주고요. 요거 흙을 채워줘야지 요 속으로 들어간 요 짧은 자구들 있잖아요. 자구들이 밑으로 처지지를 않아요. 그럼 밑으로 처져 버리면은 이 속에 묻혀가지고 애들이 계속 펄해요. 됐어요. 어디가 앞이었죠? 얘는 앞뒤가 그다지 구분이 안 돼요. 근데 처음에 심을 때 제가 이쪽을 앞으로 심었잖아요. 이렇게 흙을 이제 다져주고요. 요 보이는 데만 넣어주세요. 보이는데 이렇게 다져서 조금 밑으로 조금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얼굴에 흙을 하나 하나 가득 얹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요것도 중간에 있는 애들, 아이 됐어요. 뭐 그냥 대충 심어야 돼요. <laughs> 대충 심어놓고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는 애들을 요 해를 볼 수 있게 이렇게 세워줘요. 세워줘야 또 나중에 밑으로 빠지지 않을 거예요. 됐어요. 요 정도면은 아이고 됐어요. <laughs> 더 이상은 예쁘게 해줄 수가 없어요. 애들이 크고 작고 크고 작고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요것만 이렇게 중간에 잘 서 있을 수 있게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이 정도면은 이쪽이 조금 날씬하기는 한데 얘는 얼굴이 커서 좀 커서 이쪽이 좀 나오고 이쪽은 얼굴이 작아서 좀 쟤는 안으로 들어갔어요. 됐어요. 이 정도면. 나중에 그리고 요거는 딱 뿌리 내리잖아요. 그러면 딱 하엽이 다글다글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하엽을 떼어주고 그 다음에 똑바로 자랄 수 있게 한 번 더 만져줄 거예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됐는데요. 지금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laughs> 이쪽이 좀 횡해요. 이쪽은 애기들이 자구가 몇 개 안 달렸는데 큼직해서 빵빵한데 이쪽은 조금 횡해서 조금 서운하기는 한데 에휴 그냥 내버려 둬야 돼요. 다시 뽑아서 심고 싶지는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냥 이렇게 대충 심어 놓다 보면은 여기 자구들 아까 하나 떨어진 애 있었잖아요. 그거 여기다가 심어줬는데 요것들이 이제 또 뿌리 내리고 이제 물을 빵빵하게 끌어올리면은 또 예뻐지지 않을까 싶은데 얘가 여기 가운데로 갔으면은 훨씬 예쁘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도 있어요. 근데 뭐 요 정도면은 뭐 그냥 이렇게 모닥모닥 모여 있잖아요. 그러면은 대충 심어놔도 많이 모여 있으면은 예쁘니까 이렇게 심어봤는데 보시기에 어떤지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